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에이프릴입니다.
아이고. 네. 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
네.
둘, 셋. Falling in April. 안녕하세요, 에이프릴입니다. 네, 오늘 저희가 봉화 은어축제에 이렇게 무대를 서게 돼서 너무너무 기쁜데요. 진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계실 줄 몰랐어요.
저도 그냥 사실 축제라 그러길래 되게 작은 축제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커서 살짝 당황했어요.
그죠? 그래도 사람이 많은 만큼 너무 신나서 이렇게 습한 날씨에도 저희 보러 그리고 다른 가수분들 보러 와주셔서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<laughs>
네, 저희가 근데 다음 곡을 또 들려드릴 건데요. 그 전에 분위기를 더 띄워보려고 사실 사인 CD 몇 장 가져왔어요. 그래서 맞아.
너무 좋아하시는데?
지금도 너무 좋았는데 더 크게 호응해주시면 저희가 몇 분이죠?
세 분.
네, 세 분한테.
호응이 좋으신 세 분을 저희가 이제 사인 CD를 선물로 드릴 거거든요.
네.
다음에 들려드릴 곡들은 이제 더 신나고 밝은 곡이니까 여러분 호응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러면 이 기세를 몰아서 다음 곡 팅커벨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호응해주세요.
네, 여러분 이어서 메이데이라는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호응 많이 해주세요.
저는 저는 아까 팅커벨 했을 때부터 찜꽁 해둔 분 있어요.
봤어요? 네. 아, 진짜요?
찜꽁까지.
자, 저기 남자 학생분 지금 흔들고 있는 학생 검은색 맞아요.
아, 오, 축하드립니다.
저도 찜꽁 하는 사람이 있어요.
아, 진짜요?
아니 근데 여러분 저희 이거 CD 한 장이 이렇게 반응이 다르다고요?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저는 여기 앞에 안경 쓴 친구 여학생.
아, 네.
저도 아주 콕 집은 사람이 있어요.
있어요. 마지막이네.
저도 아주 콕 집었어요.
누구야, 누구?
저는요 저기 네 지금 하트 날리고 있는 여자 아이요.
아, 노란색, 노란 옷.
노란색.
아,
감사합니다. 여러분 근데 요즘 날씨가 너무 덥죠? 근데 저희 에이프릴 보니까 좀 괜찮지 않아요?
반응이 괜찮지 않아요?
네.
네. <laughs>
네, 사실 여러분 저희가 준비한 무대는 여기까지인데요. 네.
아, 이쯤에서 나와줘야 되는 게 있는데.
아, 저희가 앵콜을 준비했나요?
아, 그러나요?
네, 근데 다음 또 이제 다른 분들께서 또 준비를 하고 계시니까 저희는 이제 또 CD 선물도 드렸고 이제 노래 선물도 드렸으니까 이제 한번 저희 이제 내려가 볼까요?
아, 네.
맞아요.
아, 우리는 선물 줬으니까 가자.
아니, 왜냐면 또 저희 뒤에 아주 또 멋진 가수분들이 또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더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
<laughs> 맞아요. 네. 네, 여러분 그리고 항상 더위 조심하시고 그리고 또 너무 덥다고 막 에어컨 막혀가지고 냉방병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제가 최근에 냉방병에 좀 걸려가지고요. <laughs> 네, 여러분 조심하시고 또 저희 에이프릴도 많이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가 누구라고요?
아, 좋아요, 좋아요. 네, 저희 지금까지
감사합니다. 에이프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무대도 재밌게 즐겨주세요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계단은 뒤쪽으로, 계단은 뒤쪽으로. 자.